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강의 잘 들으셨어요?
네, 잘 들었습니다.
네, 하고 굉장히 집중하시더라고요.
아, 네, 열심히 들었어요.
네. 네, 혹시 오늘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신가요?
네, 열심히 들었더니 질문도 많아요.
아, 네네.
<laughs> 예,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 중에 모바일 마케팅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은 꼭 시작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
네네. 그쵸.
저 역시도 그랬는데요.
네네네네.
지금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다 보니까 뭘 먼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
음,
가장 먼저 시작해야 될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네네네. 모바일 마케팅 혹은 뭐 PC 마케팅, 어떤 마케팅을 하시든 온라인상이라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네이버에 사이트 등록, 지도 등록을 하시는 게 우선입니다. 그런데 사이트 등록이랑 지도 등록을 하려면 홈페이지가 있으셔야겠죠. 그럼 사이트 등록, 지도 등록하기 전에는 홈페이지가 있으셔야 되는데, 제 강의 때 모바일 트래픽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네.
그럼 홈페이지를 그냥 만드시면 안 되고 모바일과 PC 모두 잘 보여질 수 있는 이런 홈페이지를 만드셔야 되는 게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후에는 뭐 네이버 마케팅, 그리고 뭐 페이스북 마케팅 등등을 좀 조화롭게 하시게 되면은 다음 단계로 계속 넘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초기에는 홈페이지 만들고 이제 사이트 등록, 지도 등록, 이게 제일 기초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네.
그 중간에 제가 강의 중에 좀 의문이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요.
네네네.
모바일 마케팅을 시작을 하긴 해야 되는데, 아까 강의 중에 그러셨잖아요.
네네.
효율성이 좀 떨어진다는 말씀을 하셨는데, 키워드 광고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해야 될지 방법 좀 알려주세요.
예, 키워드 광고 같은 경우에. 네. 네네. 키워드 광고의 그 효율이 떨어지는 것은 네이버뿐만의 문제는 아니고요. 구글도 그렇고 CPC 광고 형태, 즉 검색 광고는 모바일에서 효율이 떨어진다는 게 일반적인 이제 통설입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강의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영역이 좁기 때문에 이 돈은 더 나가는데 그걸로 벌어들이는 수입이 없으니까 이제 문제가 된 거죠. 그래서 제일 먼저는 네이버 말고 노출할 수 있는 광고 상품이 뭐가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. 대표적으로는 뭐 페이스북도 있고요, 유튜브도 있고요, 뭐 카카오스토리도 있고요. 특히 이제 SNS를 기반으로 하는 광고 상품들은 되게 타겟팅이 잘 돼 있거든요. 예를 들면 25세에 서울에 사는 여성한테만 노출시키겠다, 이렇게 하면 그분들한테 노출되기 때문에, 그리고 네이버에 비해서는 한 3년 전에 어떤 CPC 단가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. 그래서 이런 쪽에 새로운 광고 상품에 눈을 돌리시는 거 하나 있고요. 또 하나는 네이버 키워드 광고 중에 세부 키워드, 예를 들면 검색량은 적지만 고객의 그런 구매 의도가 많이 들어있는 거 있죠. 예를 들면 사과라는 키워드보다는 청송 흠집 사과 이렇게 되면은 조회수는 확실히 떨어지겠지만 검색하는 사람은 더 이제 구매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키워드를 메인 키워드보다는 조회수는 적지만 구매 의도가 있는 세부 키워드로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은 좀 더 효율 있는 검색 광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드립니다.
바로 한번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
네네.
네, 오늘도 강의 너무 잘 들었고요.
네네.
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으로 강의 진행해 주실 건가요?
네, 방금 제가 세부 키워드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네.
네이버 마케팅에서 한 80% 이상은 이 키워드를 어떻게 뽑느냐거든요. 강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고객이 검색하는 게 키워드인데 고객이 어떤 키워드를 검색할지 미리 예상을 하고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생산하는, 그래서 즉 키워드를 어떻게 뽑을 것인가, 이런 내용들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
네네. 네. 다음 방송도 기대가 됩니다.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